어머 깍꿍 이게 뭐야?
아, 안녕하세요.
아, 니네가 말하지 마!
봄수였어?
자, 오늘은 Escape Miss Anytron's Obby Edition이라는 네, 살짝 좀 공포스러운 obby인 것 같아요.
이 자로 너를 때려 죽여버릴 거란다.
네, 한번 게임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시작 전부터. <laughs> 야, 범수야, 니가 하고는 살짝 빵 터졌지?
어. 어.
<laughs> 이 녀석! 오케이, 플레이 눌러보도록 하죠. 시작!
플레이.
어머 어머.
뭐야 이거?
진짜 계신데 앞에?
뭐야?
어머,
우리 다 겹쳐 있어.
어이구야.
와, 겹쳤다.
I will not annoy Miss Anytron.
됐다.
미스 있나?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애니트론인가봐 이름이.
선생님 로봇인가봐.
그래서 나는 미스 애니트론을 괴롭히지 않겠습니다. 반성문 쓴 것 같은데 우리가?
그래서 내가 방금 고장냈어.
아?
하!
<laughs>
아.
고장나버려라!
그래서 내가 방금 고장냈어.
아, 나도 고장내버리게.
깔깔깔. 어디로 가지?
이런 지긋지긋한 학교 내가 탈출해 버리겠어?
찡.
어?
오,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뭐지?
잠깐만.
어디서 뭐가 튀어나오는 걸까?
아, 이런 거 진짜 싫어.
오른쪽으로 가자.
얘들아, 이상한 노래 나온다.
어이구. 어이구. 이쪽으로 가면 될까요, 선생님?
오신다, 오신다, 오신다. 선생님, 선생님, 제가 안 했어요.
선생님 왔던 길로 가면 되겠다.
선생님, 코아가 시켰어요.
막혔네?
코아가 시켜서 한 거예요.
막혔네!
막다른 길인데? 막다른 길인데?
막다른 길인데?
선생님, 코아가 시켜서 한 일이에요. 제가 안 했어요.
지훈님 앞에 있어요.
이번에 왼쪽으로 가볼게요. 왼쪽으로 가볼게요.
아, 해랑님 여기다.
아, 미로네.
미로야 이거. 선생님 저기로 저기 쏜다. 아, 얘들아 왼쪽도 막혀있다.
왼쪽! 으아, 또 죽었다!
으아, 온다.
그러면 여기서 살짝, 아, 여기 화살표가 있네. 화살표가 알려주네.
으아, 리제는!
아, 있다, 있다, 있다.
아, 여기 환풍구 있다.
있다, 있다, 있다요.
환풍구로 따라오세요, 선생님 혹시?
화살표가 있다고?
어디?
있어. 벽에 그려져 있어, 벽에.
화살표가 어디 있어?
벽에 그려져 있어, 벽에.
안 그려져 있는데?
라장 왔다.
봄수야,
Oh yeah!
라장 왔다.
거야.
아니, 안 그려져 있...
그러면 네가 아예 그냥 잘못된 길로 간 거 아니야, 범수야?
아무것도 안 보여.
야, 왜 선생님이 조금 더 빠르냐?
선생님이 안 계신.
선생님이 그 선생님 다리를 잘 보면 선생님 다리에 바퀴가 붙어있어, 범수야.
이상하다!
선생님은
우와, 선생님 바퀴벌레예요?
뛰는 게 아니라
<laughs>
죄송해요, 바퀴벌레라고 안 돌릴게요.
<laughs>
아, 죽는다!
화살표가 어딨지?
얘들아, 내가 데리러 왔어.
안 보이는데?
나 따라와.
그 선생님이 먼저 튀어나오는 미드 쪽에?
따라.
좀 있으면 선생님이 나타날 거야.
나 죽었는데?
야, 근데 나 다시 돌아가면
<laughs>
선생님 있냐? 없지?
없지 않을까?
없어, 없어.
길 알려준다며.
없어. 그래.
알려준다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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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는 이미 선생님이 가셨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나 죽어.
야,
오,
여기, 여기, 여기,
죽어, 죽어.
살았다. 오, 살았다. 약간 비껴갔어 선생님을.
여기 응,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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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선생님 바퀴벌레예요?
아, 뭐야, 다시 돌려.
다시 돌리는 거야?
됐다, 됐다.
너무해요, 선생님.
야, 근데 디유는 어떻게 내려오지?
안전해졌으니까. 디유야.
아차, 무빙, 무빙!
디유야 여기야, 여기, 디유야 여기야.
가는 중!
나이스.
그래, 우리는 동료를
어?
아프다.
버리지 않아. 다음부터 안 봐준다.
아차, 아프다!
어?
잠깐만, 마지막에 설마?
어라?
에.
지훈님?
에이, 마지막에
마지막에 잡혔어!
어라?
에이,
에이,
아니야, 아, 진짜라니까!
설마.
아에.
일부러 아니야!
에이, 디유야 에이,
아니야,
연기
네.
디유야, 에.
진짜야!
잘한다.
아니야! 나 일부러 잡힌 거 아니라고!
<laughs> 디유 또 개빡치게 하네.
디유야 에이.
아니까.
<laughs> 자, 들어가자.
아니 올라와. 영차 왔다.
그래.
가자.
얘들아, 이거만 들어가는데 한 3, 4분 걸린 것 같거든?
좋아 좋아. 우리 분량 다 뽑았어 얘들아. 편하게 해 이제.
어라?
나니.
애들이 분량을 참 생각 많이 해준다, 봄수야.
불량.
그럼 이게 다 이게 쉽게 넘어갈 수 있는 건데 우리가 다 어?
그러니까 얘들아, 그 녹화 분량은 괜찮으니까 니네 손가락 불량인 것도 좀 고칠래?
야.
오, 라임.
잠깐만, 이거 깨지는데?
<laughs>
뿌이, 뿌이, 뿌이.
깨지네.
잠깐만, 깨진다고? 그렇네.
이제 한번 진짜 깨지네?
야.
아니, 이거 앞 사람이 가는 거 기다렸다 가는 건가?
야!
아닌가?
봄수야!
시간이
<laughs> 나를 먼저 보내면 안 됐지.
봄수 일부러 깼잖아!
에!
아.
안 되지, 이러면.
<laughs>
지금이다! 야하!
아, 야, 이게 타이밍 그게 딱 있네. 계속 부숴, 계속 부숴. <laughs>
올라가게
시작하면 부숴버려. 안 돼!
좋았다.
코아 죽었다, 코아 죽었다.
안 돼, 잘못했어! 뭐야, 나 여기 와 있는데.
근데 우리는 된다.
올라가! 됐다!
다행이다.
아, 아깝다.
거의? 거의?
아.
왔네?
이렇게 했어.
얘들아, 가자.
아깝다. 야, 이런 거 계속 있었으면 좋겠다.
가자.
도대체 학교에는 왜 이런 고문 시설들이 있는 걸까?
그러게.
빨리 가자.
이상해.
봄수야, 봄수 죽었어.
모르겠어.
빨리 가자.
오케이. 이거 봄수가 절대 못하는 거다.
빨리 가야 돼.
프레임. <laughs>
이거 프레임 드랍 때문에 못하는 거다, 봄수가.
빨리 가버리자. 농구공인데? 야, 왼쪽 문으로 나가래.
아, 이거 괜찮다. 이건 괜찮다.
어?
왼쪽 문?
잠깐만, 근데 아, 선생님.
가보자. 아, 선생님 오시는구나.
아.
오시네.
아, 선생님이다.
자, 가고 나서 어디로 가야 될까요? 오른쪽으로 가면 되네. 오른쪽 들어간 다음에 왼쪽으로 가면 돼요. 여러분들 인코스 잘 활용하시고요.
인코스.
네, 바로
오케이, 인코스.
둥글게 둥글게
화장실 들어간 다음에 화장실에서 이제 여기 환풍구 같은 게 있는데 환풍구 쪽으로 쑥 빠지면 돼요, 여러분.
후.
둥글게
아, 좋네요.
화장실에 있는 환풍구로 쑥.
둥글게.
오케이.
풍선?
됐다.
자, 라장!
이건 뭐야?
선발대 출발 폭!
야, 내가 풍선을 잡고 한번 떨어져 볼게.
꿍.
야,
오케이.
네, 찍어 먹어봐.
날아라, 풍선!
여긴 아닌가 보다.
다른 데인가 봐.
여기다.
여긴가 보다.
어?
여기다.
여기라고?
야, 여기다 여기다 얘들아 여기다.
정말요?
아.
야, 여기.
아닌가 봐.
야, 떨어지니까 여기로 돌아왔다 라장.
아, 여기다, 여기.
그치?
야, 여기네. 야, 여기네.
<laughs>
여기 맞는데, 여기 맞는 듯.
떨어지니까 일로 오네.
어?
뭐야. 아, 이거
뭐야?
아야, 파이프에서 잘면 안 되네.
배관에서 닿으면 안 되네.
야, 우리 진짜 바보 같다.
아, 우리 다 꼼수 부리려다가.
어.
어울린다, 어울린다.
야, 잠깐만, 라디오 갑자기 런앤건 하는데, 런앤건?
뭐야.
엄청 달리는데.
<laughs>
<laughs>
뭐야?
디오는 언제쯤 처리 단계 될까?
어떻게 한 거야?
어울린다.
<laughs>
<laughs> 다들 다 올라가자. 아, 근데 선생님 생각보다 조금
간다.
얘들아, 여기 영어로 써 있다 뭐가?
아, Beware the 뭐야, 여기 주변에 또 뭐가 나오나?
올라가자. 나 가고 싶지 않은데.
아, 좀 있으면
나도 별로.
히압!
봄수가 와.
좀 있으면 봄수가 오니까 빨리 가자.
히압! 히압! 우와! 우와! 아무것도 없지롱.
어?
뭔데 이거?
됐다.
어?
근데 여기 안에 들어가 왜 주변에 이렇게 까매지면 보통
오리 소리가 나는데?
이상한 소리나.
노랫소리가 나면 보통 선생님이 계시지 않냐?
근데 뭐야,
뒤에, 뒤에, 뒤에.
잠깐만!
저거 뭐야, 저거 뭐야?
뭐야 저거, 뭐야 저거!
이거 뭐야?
아, 더크 오리!
아, 오리 그거.
왁, 왁, 왁,
야, 이거 잡히지 마라.
알았어.
왁, 왁,
안 잡혔어, 형. 고마워.
아, 뒤에 있다.
왁, 왁.
쟤 뭐라는 거야?
<laughs> 해랑아, 대한민국에선 한글이란 걸 쓴단다.
<laughs>
<laughs> 저도 한글로 말했어요.
잡히니까 막 완전 무서워.
와, 무서워.
우리가 진짜 누가 진짜 아파했는데 방금.
<laughs> 깜짝이야.
오호.
가자 가자. 다시 여기로 돌아왔다. 교실로.
어, 좋지.
어? 다시 선생님이 나오려나?
뭐지?
범수야, 범수야, 여기 옆에 뭐라 써있는 거냐?
와, 에박 leave 떠나. 그들이 거짓말을 했어. 이 공간은 미쳤어.
거짓말?
캐런 미안해. 여기 방금
오.
계란?
그게 있었어.
오.
우린 절대 살아서 나가지 못할 거야.
에이.
오. 오.
지옥이야.
아니, 와, 선생님이 깐 거 봐.
오.
아트 클래스? 뭐야, 뭐가 예술이야?
아트?
알아?
어?
어? 나니?
아, 앞에 그림들이 좀 되게 무서운 그림들이 많네.
뭐지? 얼씨구!
야, 야, 와, 뭐야,
치워자 좋다.
얼씨구.
놀리나 와!
<laughs>
아!
얼씨구!
아! 깜짝이야!
얼씨구야.
와!
와, 뭐야, 무슨 일이야?
깜짝이야.
저기 마, 얘들아!
나도 잡혀봐야지. 와우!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야, 얼굴형이
아니.
안 잡혀서 모르겠다.
역삼각형이다.
아, 나 이거 진짜 싫어!
<laughs>
<laughs>
얼씨구! 치워자 좋다.
야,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얼씨구 지화자 좋다.
야, 디유 깜짝 놀란 건가?
우훌.
해랑이 깜짝 놀란 거야, 방금. 방금 디유가 놀란 거야, 디유야?
어이요.
나!
어.
내가 달란 거야!
<laughs> 디유야, 깜짝이야.
안 잡혀서 다행이다. 안 잡혀서 진짜 다행이다. 오늘 잠 못 잘 뻔했다.
탈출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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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유야.
오.
디유야, 가자, 가자. 와!
가자!
어!
어! 뭐야, 여기 어디야?
선생님 안녕. 선생님 안녕.
에, 센세, 에, 무리 데스.
아, 선생님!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laughs> 어디로 나가?
어디로
아,
무리다요.
잘못했어요?
어디로 나가? 여기 어디로 나가?
어디야? 나가는 길이 없어. 나가는 길이 없어.
이제 그냥 죽어야 되는구나.
죽어, 얘들아. <laughs>
아.
에.
아니야, 얘들아, 그거 잘 찾아봐. 잘 찾으면 있어. 길 있어.
뭐라는 거야, 위에 있는 애가. <laughs>
챗,
거짓말쟁이.
아유, 아, 디유.
챗. 또 날아왔는데?
진짜 아니잖아!
아라라. 뭐야?
급식, 급식, 급식.
나 여기 안 좋은 추억이 있는데?
카페테리아.
나도 별로 좋지 못한 기억이 있어.
뭐지?
어이구.
어.
어?
상상도 못한 정체.
상상도 못한 정체.
<laughs>
<laughs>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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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식탁 위로 올라온다, 저거.
진짜 미안해요.
죄송해요. 제가 앞으로는 밥 안 남기게 원래 안 남겼지만.
안 남겼는데.
아, 느렸다.
여기가 아니야!
거기가 아니라고? 아, 저기구나. 아, 환풍구가 있네.
여기야!
미안해요.
야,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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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니 음식에 무슨 파리가 꼬여.
상상도 못한 정체.
<laughs> 상상도 못한 정체 좀 웃겼다. <laughs> 스임 헤엄치라는데? 아, 잠깐만.
별로 물이 좀.
아까 오리 나오는 거 아니? 형 어디로 가야 돼?
내가 다 갔다 와볼게. 뭐 없는데? 아, 여기 있다.
뭐가?
그냥 뭐 없는데? 여기로 와봐.
나가는 길이 어딘데?
그냥 헤엄을 치고 있어.
형 뒤에 봐봐.
어?
우와.
아, <laughs> 깜짝이야.
나도 쳐다보고 있었어.
어이.
<laughs>
올라가요.
오.
뭐야, 여기.
수영장이다.
오, 수영장.
수영장이다.
오.
학교 생각보다 괜찮은데.
어? 얘들아, 여기 문 열려.
왜? 거기 문 열려?
올라와졌다.
아, 어.
라장은?
<laughs> 얘들아, 난 아직도 급식소에서 쫓기고 있다.
어라? 가자.
<laughs> 아니 급식 준다면서요. 밥 준다면서. 밥 좀 줘.
예.
그냥 버리자. 저 식충이 데려가서 뭐해?
그래, 가자. 얘들아, 버스 타래.
좋아요.
버스 타러 가자.
와,
Get the
신난다.
버스.
bus.
와, 이거 땅 따먹기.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거 오리야. 안녕.
선생님, 바퀴 분질러 버리기 전에 쫓아오지 마세요.
아고 선생님 죄송합니다. 선생님.
오리야 안녕.
<laughs>
야, 요리사 아저씨 안녕하세요.
어디?
아, 유서 아저씨 안녕하세요.
와, 급식실 아저씨 여기 있다.
상상도 못한 정체.
나 버스 탔어, 버스 탔어. 나는 버스 탔어, 버스 탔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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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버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부릉 부릉 부릉.
부릉부릉.
룰루루루룽.
얘들아 가지마.
안녕.
안녕 코아야.
안녕.
안녕. 우리 그 나중에 집에서 게임에서 만나자.
그래 그래.
좋아.
저 멀리 무슨 실루엣 같은 거 하나 보이는데 봄수야?
어디?
여기
저 뭐지?
앞에. 저건 설마?
버스 근데
어?
어?
설마?
뭔데?
니들이 못 보는 엔딩 장소지롱!
엔딩장이다.
가자, 나
엔딩이다.
문 열렸다!
코코파테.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공포 탈출맵 즐겨봤는데 애들이 오기 전에 클로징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인다. 아니야. 안돼. 아, 데려가줘.
즐기고 있다면 좋아요 한 번씩과 구독하기 버튼 꾹꾹 눌러주시고 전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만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나도 버스 탔어.
아, 데려가줘.